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와, 사람 개 많다.
와, 여기 사람 진짜 많다.
개 많다.
와.
이 진행 진행 언제 하시나요, 진우님?
언제 시작해요?
언제 시작해요?
진우님 언제 해요?
저 죄송한데 여러분들이
역시 너무
진우 팀 어떻게 정해요?
<clears throat> 여러- 저희 님블뉴런과 함께하는 블랙 서바이벌 픽셀 네트워크 내전 형식으로 이제 게임을 진행하게 될 건데.
야호!
야호!
야호! 무야호!
사장님!
야호!
야호!
야호! 꽃밭이구만.
꽃밭이다 꽃밭이야.
아, 좋다 좋아.
좋아 좋아. 다들 좀 해보셨어요 벌써?
아니요, 저 생유비요.
저도요.
그 템템버링님이랑 나나양님이랑 동급이라고 취급해주시더라고요.
저 어제 시작함.
감사하게도. 근데 저 삼십오 시간 했습니다. 블랙 서바이벌. 백 시간도 안 해봤습니다. 많이 했다고?
나 뭐야, 만개님이 어? 안 돼!
당했다. 이럴 수가. 우리 캐리버센 캠프! 뿌뿌뿌뿌뿌뿌!
네, 안녕. 어, 은혜를 게임에서 본 적이 없어.
안녕, 보고 싶었다고.
은혜 니값 하지?
응.
살인귀 버로지. 오케이 오케이.
오케이 오케이. 안녕하세요, 버로즈입니다. 음.
몇 살이에요?
저요? 저 구십구 년생입니다.
반말 반말 저한테 써도 되는데.
그럼 젠타 언니라고 부르겠습니다.
응, 그래.
아, 목소리 뭐야?
그, 나랑 만날 때는 사뭇 느낌이 다르네?
이쁘잖아.
뭐야?
난 이쁜 사람 좋아해.
그래서 너가 날 싫어하는구나.
뿡이는 귀엽잖아. 난 귀여운 사람 좋아해.
어머. 어머.
<laughs> 와.
와.
일로와 젠타야.
킹 뿌뿌뿌뿌뿌뿌. 든든해.
진짜 개쩐다.
자, 잡은 사람들 거 맛있게 파밍하자.
너 혹시 불서 랭커 이런 거니?
아, 무슨 소리야. 원래 그 게임 스트리머들은 다 이 정도 해.
더 위로 오시?
와, 하필.
그강무도?
연마 나려.
나 너무 슬퍼. 어, 보에쿤이다, 보에쿤.
온다 온다. 너의 너에게 교감 신청 왔어. 교감 교감하러 왔어. 너도 하트 하나.
오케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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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무조건 그렇지. 너가 뒤에 있어.
그렇지.
무조건 너가 뒤에 있어.
그렇지 그렇지.
무조건.
이거지 이거지.
은혜야, 뛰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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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뛰어. 은혜야, 이거 이거 뒤통수 칠 준비, 뒤통수 칠 준비. 참참이 견제, 참참이 견제, 견제, 참참이 견제. 때려 때려. 때려.
괜찮은 것 같은데?
죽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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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여. 오케이 오케이. 이제 쫀득만 죽이면 우리 이 등이야.
오케이.
어.
박준성만 죽이면 돼. 오케이.
어, 좋아 좋아. 전략적이었어.
살아남아.
어, 은혜야! 도망만 쳐, 도망만 쳐! 도망만 쳐, 도망만 쳐.
저기가 시간 더 짧나?
어, 쫀득이 좀 시간 더 짧아. 쫀득이 시간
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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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터지기 삼 초 전. 터졌다! 이득이다!
나이스, 이득이다!
아유, 고생하셨습니다.
아유, 수고하셨습니다.
근데 마리님.
예.
은혜가 배신을 좀 좋아하네.
은혜야, 어떻게 그럴 수 있어? 우리가 따봉을 그렇게 날렸는데. 어?
아, 그 위에서 지시가 좀 내려왔습니다. 제 의지가 아니라요. 뭐 누가 시켜서 어쩔 수가 없네.
그 누가 시켰는지 그 드러나 봅시다.
누구였을까?
아, 제가 그런 걸 말할 수는 없고요. 아니, 저도 시킨 일만 한 겁니다.
그러면 나는 상황이 독단적으로 나를 그렇게 팬 걸로 음. 알고 있어야겠다.
아이 참, 그렇게 나오시면 곤란한디.
말을 안 하면 어쩔 수 없지 나도. 아니
아유, 저도 이게 입장이라는 게 있습니다.
저게 푸린이 했을 거야, 푸린이.
어? 무슨 소리예요?
내가?
푸린님은 우리
아,
아, 김돌복.
왜?
아니, 처음에 시작해서 누가 기분 나쁘게 한 대씩 툭 치고 지나가면 김돌복이더라. <laughs> 진짜 개웃겼네 진짜.
내가 게임 이 게임 이해한 거 중에 유일한 거야.
또라이 아니야?
한 대씩 치면은 좆 같은 거.
아니 아니 나는 누가 시비 거는 줄 알고 무조건 하트 표현하면은 호감 조작할 수 있다고 해가, 해가지고 누가 치면은 무조건 하트 띄우는데 다 알고 보니까 김돌복인 거야.
아, 어림없지.
기분 나쁘잖아. 한 대씩 툭툭 치고 가 왜. <laughs> 개빡치네.
사기, 사기 매물인 것 같아. 이번 팀 이번 우리 일 등 할 듯.
아니?
자, 공지사항 있습니다. 그 네. 방금 보셨겠지만 티밍과 같은 그런 사항들은 자제, 최대한 자제해달라고 하시네요. 감사합니다.
안녕?
안녕 은혜야.
안녕, 또 만났네.
또 만났네.
안녕.
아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
Hi hi, 오랜만.
하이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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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이요. 양손에 꽃이 있네요. 아.
하하.
야, 차비야 대박.
어?
번. 야,
차비야 차비야 나나양이 차비 개 못한다고.
야, 나 때가.
아니 근데 이거 말조야 차비야 지금 나를
그랬잖아 진짜로.
뭐, 너 뭐?
아니, 이유를 물어보더라고.
아니
그래서
아, 내가 못해서 우리
너 없으면 일 등이었대.
아, 내가 너 이번에 일 등 안 하기만 해봐.
저희 나나양님 나나양님 목만 넘겨주세요.
나나양 목, 목만 넘겨주시면 제 힐링 포션 하나 드릴게요. 감정 상하지 않기로 했으니까 뭐 나때가 나중에 따로 얘기하자.
아니 목 넘겨줘도 차비가 못 받아먹을 수도?
도망갔어 저러고.
사행 hi.
반갑고.
Hi.
Hi.
야, 나 쫀득이랑 지금 여섯 판 중에 다섯 판 같은 팀 같은데?
그러니까 네 판,
내, 아, 내, 내, 내 판 많아.
네 판, 네 판.
어.
그만 좀 만나자 푸린아 제발.
그니까.
<laughs>
어떻게 이럴 수가 있어? 저 주작 아니야 이거? <laughs> 주작 아니야?
난 그래도 좀 다양하게 한 것 같은데?
야, 나랑 쫀득이 지금 거의 연애 중.
그, 그 저희 푸린님 제가 좀 응애니까 저, 저 좀 맞춰주세요.
음, 네네.
<laughs> 밥 좀 먹여주시고.
저도요.
오케이, 오케이.
저도 완전 응애예요.
듬직한 엄마, 엄마 됨.
저 응애라 가지고 이번에 엄마, 엄마 메타 부탁드릴게요 푸린님.
오케이, 오케이.
푸린이가 들어가고 내가 씨씨 넣고 사행이가 마무리 good.
오케이, 끝났다.
Good.
조합 좋았고 잘해보자고.
Good.
아, 또 일 등 하면 어떡하지? 이 등 해야 되는데.
그니까 아, 일, 이, 삼, 사, 오 깔끔하게 딱 하고 끝내야 되는데 이거 아, 일 등 해버리면 어떡하나.
곰 잡자.
흠 잡고 있어. 응.
어, 운석 떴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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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떴다.
어, 여기 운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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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운석.
어, 나이스.
나 동물은 이번 판 뭐야? 다 뜨네, 아이템이? 쫀득이 필요한 것도 띄우고, 내가 필요한 것도 띄우고, 프리스 오빠 띄우고.
그니까 뭐냐 너? 그니까
개꿀.
<laughs> 다, 다 띄우네, 뭐지?
너 뭐냐 도대체?
뭐지? 다? 뭐야, 여기.
어?
여기 얼음 있나 봐줘.
유리병,
유이.
얼음이나 덧댄 슬리퍼.
우유.
어, 나왔다. 어, 다 나왔다.
나이스.
미친.
와!
Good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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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ood.
지렸?
만개야 고맙다.
<laughs>
나 들어갈게 먼저. 같이 싸워줘야 돼 이거.
응?
못 쳤어.
까비. 안 돼! 속 맞았다.
아 까비. 혼자야?
잡았어. 쿵 맞춰놨다.
프리나!
쿵 맞춰놨다. Nice, nice, nice.
보여줘 프린! 나이스! 온다 온다 빨리 빨리 빨리.
어, 맞았다. 쿵 맞았다. 아이고, 아깝다. 할만한데? 피 채우고 천천히.
나 댄스 댄스 타임 댄스 타임.
와! 댄스 타임.
이거 가져와야 돼.
나이스!
일 대일이다.
아 안 보여 앞이.
할 수 있나?
아
뒤로 가서 싸워. 뒤로 가서. 천천히 천천히 피해복하고.
일 초 남았어, 일 초 남았어.
이러 살려야 돼. 이러 살려야 돼.
오케이.
어, 살려야 돼. 지금 못 막아 못 막아. 그냥 살리면 돼.
살리는 중 살리는 중 살리는 중.
같이 때려 같이 때려.
맞췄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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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췄어. 안 맞았나? 제발! Nice!
Nice! Nice!
Nice!
Nice!
나이스.
이게 뭐야?
나이스!
오, 오, 아찔했다. 끝났다.
아,
내전 끝.
막판 알찼네.
알찼네.
올라가자.
고생했어.
여덟 명의 스트리머분들과 그리고 오늘 같이 해설해주신 감블러님 그리고 님블뉴런 관계자분들 오늘 자리 마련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정말 재밌게 즐겼습니다.
아, 아 재밌었습니다.
재밌었어요.
재밌었어요.
고생하셨습니다.
고생 많으셨어요.